천구백칠십 년 영국 플로리다주 브리스톨, 원인 불명의 소리에 시달리던 주민들이 두통을 호소했다.
I don't know what it is, but.
뭐지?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뉴멕시코주 타오스에서는 주민의 약 이 퍼센트만이 들을 수 있는 음울한 소리가 울려 퍼지고,
무슨 소리야? 이거 약간 이명 같은 거 아닌가?
어? 뭐야?
이천십육 년 미국 오리건주 포레스트 그로브에서는 한 달 내내 경보음 같은 굉음이 밤마다 마을을 공포로 몰아넣는데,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끊임없이 나타나는 기괴한 소리들.
듣기 싫다 이거.
It's unbelievable. Ear pressure, head pressure, and like I'll, I'll run inside the building of where I've got to go. It's that loud.
두통과 불면증이 지속되면서 우울증은 물론 목숨을 끊는 사람까지 나오고 있지만 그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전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굉음. 그런데 이제는 그 굉음이 한 국가를 향한 공격수단이 되어 국제 분쟁으로까지 이어지는데, 바로 미국과 쿠바의 소리전쟁이었다.
소리 전쟁?
이천십육 년 쿠바의 수도 아바나, 주 쿠바 미국 대사관에 정체불명의 괴소리가 울려 퍼진다. 미국 대사관 직원들은 두통과 메스꺼움, 그리고 어지러움과 이명을 호소하다 결국 청력을 상실하고 뇌 손상까지 입고 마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음파 공격이라 불렀다.
어머나.
음파 공격에 분노한 미국은 쿠바의 전면 부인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쿠바 외교관을 추방, 쿠바에 있는 대사관 직원들을 철수한다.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조사에도 불구하고 음파 공격의 주범은 끝내 찾지 못한 채 사건은 미스터리로 남게 되는데, 음파 공격으로 생긴 기이한 증상을 아바나 증후군이라고 불렀다.
음, 아바나 증후군.
그리고 이천십팔 년 사라졌던 소리는 다른 곳에서 다시 들려온다.
어머나, 광주에서도?
중국의 미영사관 직원들이 정체불명의 소리에 시달리는데,
대상이 다 미국.
남중국해와 무역 갈등 속에 양국의 미묘한 긴장 상태는 계속되고 중국 음파 공격의 진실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스트리아 빈의 미국 대사관 직원 이십여 명이 음파 공격에 의한 뇌손상을 호소하는데
또 미국 대사관?
이것도 미국 대사.
다, 다, 대상이 다 똑같아요.
다 미국 대사관?
미국은 씨아이에이 특별조직까지 결성하며 추적에 나섰지만 아직 해결되진 않았고 결국 미국인을 향한 음파 공격은 미스터리로 남았다.
그럼 그 미국 대사관들이 있는 건물만 그렇게 공격을 했다는 건가?
지난 오 년간 세계 각지에서 이어진 미국을 향한 음파 공격. 과연 누가 음파를 이용해 미국을 공격한 것일까?
네, 음파 공격입니다. 어, 좀 보면서도 굉장히 생소했고 이 음파 공격이란 단어 자체가 좀 어색하기도 한데 어떤 겁니까?
네. 맞아요.
사실 공격이라고 하면은 꼭 사람한테만 공격이라는 말을 쓴다기보다는 우리 흔히 쉽게 말하면은 공항에서 가장 위험 요소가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가장 위험 요소가 되는 건 새떼예요, 새떼.
새떼?
네, 새떼가 비행기 엔진 속에 빨려 들어가거나 그렇게 되면은 엔진에 문제가 생기고 폭발이 생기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때 사용하는 게 지- 지금 우리가 봤었던 음파 공격하고 비슷한 장비를 이용을 해서
아.
아,
소리를 이용해서 새떼를 공항에서 벗어나.
음, 그럼 그 새떼 쫓으려고 소리를 들었는데 어떤 인간이 아!
어.
이러면 되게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분은 조류
된 거죠.
<laughs> 그분은 새된 거죠.
새된 거네.
나 새 됐다 할 때.
<laughs> 그렇죠.
된 거죠.
어, 어, 그것도 처음 안 사실인데요.
어.
사실 음파, 소리를 공격, 전쟁에 이용한 사례는 과거로부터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음. 한국전쟁 당시에 중공군은 공격을 하러 나설 때 항상 꽹과리를 세게 치고 나팔을 막 이상하게 부는 걸로 되게 악명 높았어요.
아.
아하. 어.
그리고 뭐 이 차 대전 당시에 미군들은 오히려 이제 역으로 소리만 내는 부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뭐 유령 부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 부대가 북적북적하고 있으면 저기에 엄청난 군대가 있는가 보다라고 해서 적군이 거기에 신경을 쓸 때 딴 데를 공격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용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아하.
아이디어네.
어.
어.
그러면 음파 공격이라고 정의를 딱 내릴 수 있는 특징이 있을까요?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음파라는 것은 소리가 공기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인데요. 이 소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굉장히 클 때, 그러면 이제 그 소리에 노출된 사람이 어떤 그 공격의 의지를 잃거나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것 같아요. 그때 뭐 적을 공격하거나 하는 의지를 갖기는 좀 어렵겠죠.
음.
사실 이 음파 공격 같은 거는 직접적인 무기가 있어요. 미국에는 엘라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면서 이제 시위대라든지 폭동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아니면은 전쟁에서 사용이 된다든지 이런 무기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화재 경보기 소리의 몇 배가 되는 소리예요.
요즘 요즘에 요즘에 재난경보음 같은 거
데시벨이 엄청 높.
그렇죠?
문자 오는 거 그런.
네. 그거보다 더 이제 듣기 싫은 하이피치로 이제 크게 나오는데,
그럼 그냥 스위치 누르면 진짜 그냥 소리만 빵 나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경찰들은 이제 헤드폰을 쓰죠.
아,
아, 그치.
보호하는 용으로.
근데 저는 미국이 들은 소리는 정말 미스터리인 것 같은 게 왜냐면 각 나라마다 미국 대사관들만.
아, 아까 화면에서 나왔다. 어, 그건 맞아요. 대상이 다 미국 대사관에 있는 직원분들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네. 이게 실제로 음파 공격이었을지 두 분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
음.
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음, 맞아.
그러게.
미국 대사관뿐만 아니라 그 건물 살짝 뭐 밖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옆 건물까지 뭔가 퍼졌을 것 같은데
그치. 어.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딱 정확하게 미 대사관에 있는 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지 그것도 약간 오히려 미국 대사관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맞아. <laughs> 어, 또 다른, 또 다른
<laughs> 어, 꾸미는 거 아니야?
발상의 전환.
의혹을.
네.
네.
한 가지 우리가 특이하게 생각해야 될 게 피해자는 미국 대사관이란 공통점이 있는데 공격자는 나라가 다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보통은 이런 기술을 개발한 공격자가 있으면 그 공격자가 여러 피해를 입히겠, 입히지.
어. 그치.
공격자가 다양하고 피해자가 하나인 거는 사실 약간 일단 합리적인 의심이 일단 먼저 들고요.
어.
아하.
근데 이 쿠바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이천십육 년에 보도된 내용이 있는데요. 당시에 지카 바이러스가 유행한 적이
네네.
맞아요.
기억하시죠?
네네네.
그래서 쿠바에서 이 지카 바이러스가 모기에 의해서 전염되나 봐요.
음.
그래서 곤충을 죽이는 살충제를 이, 삼 일 간격으로 근처에 그, 그 살충제를 살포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그럼 지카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살포한 이런 살충제의 성분 중에 일부가 사람의 신경 전달의 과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경우에 사람이 느끼게 되는 증세가 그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명.
아하.
네.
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으로는 살충제에 의한 부작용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음파 공격은 아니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 지금 음파 공격에 대한 의견이 우리 물리학자분들은 일 대일로 갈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화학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는 교수님 주장에 많이 공감을 합니다.
어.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아까 살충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그런 화학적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어.
보통 들을 가치 있는 이야기거든요. 가만히, 가만히 들어봤는데 어, 그럴듯했어요.
전공사랑, 전공사랑. 어.
어, 그럴 법하죠. 왜냐하면 특히 두 번째 사례로 이야기된 게 중국에서도 광저우 얘기가 했었거든요.
네.
광저우도 날씨가 덥고 벌레 같은 거를 단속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소독약이나 살충제를 사용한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 꼽히는 곳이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뭐 북극에 있는 무슨 뭐 연구소에서 뭐가 일어났다라고 하면 살충제 생각 별로 안 하겠죠.
음.
어.
그런 점에서 맞아 떨어지는 점도 있어요.
음.
한편으로는 그 음파 공격 같은 어려운 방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어떤 뭐 난방 장치라든가 연료를 태우는 그런 취사 장치 그런 것에서 새어나오는 일산화탄소만 해도 이런 정도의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어떤 사고라든가 딴 이유 때문에 일어났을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지 않겠는가.
음.
조사해보니까 쿠바에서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뭐 사고가 난 사례가 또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있을 그런 사고로도 있음직한 일이다 싶었습니다.
네.
각자의 말씀이 다 그럴듯해서.
생각해요.
들을수록 더 헷갈리네요.
네.
들을수록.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있는데 그렇게 누구는 소리를 들어서 아프고 누구는
음.
맞아.
멀쩡하고 그럴 수가 있나요?
그래, 뭐 새떼도 아니고 다 같은 사람인데.
사람마다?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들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음.
보시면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영역대가 딱 어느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거를 가청 영역대라고 그러는데 그거보다 낮거나 혹은 높거나 하면은 그 주파수는 다 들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어폰을 끼고 또 도시 소음에 노출이 되고 이러면 이제 청력이 떨어지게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신생아들은 소리를 아주 낮은 영역까지 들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자다가 아기들 항상 조금만 조심조심해도 잘 깨지 않아요?
어. 그렇죠. 되게 잘 들어요.
그게 아이들이 청력이 예민한 거예요.
아.
더 잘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네.
그리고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이제 초저주파, 그러니까 더 낮은 영역대라든지 또 더 높은 영역대에도 이제 우리가 뇌파라든지 뇌혈류, 그다음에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호흡곤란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이런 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는 있죠.
음, 일단 뭐 나이대별로 또 사람들에 따라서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다르다.
그렇죠. 다 다르죠.
라는 말씀이신데 아, 이쯤에서 저희가 어, 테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아,
어, 나는 얼마나 들을 수 있는지.
다빈치노트 청력 나이 테스트. 사람마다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다르다고 하는데 연령별로 들을 수 있는 소리를 플레이. 들리는 사람은 손을 들어주면 된다.
실제 나이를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네.
일단 저는 서른아홉 살이고.
저는 서른일곱입니다.
네.
서른넷이요.
그리고 이제 세 분이
저는 만으로 오십사입니다.
어, 만으로. 어, 만 뭐 붙이세요.
여러분 오십이 넘어가면 다 만으로.
아이고, 다 같이 늙어가는 처지.
어. 어. 자, 저희가 테스트에 앞서서 어, 좀 양심껏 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네.
안 들리는데 어, 나 들린다라고 하시지 말아 주시기를.
아, 네. 네.
다 믿으니까요, 저희.
네. 그럼요.
첫 번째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다 들으셨죠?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 분은
아,
다시 해보세요,
오십 대입니다. 오십 대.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게 안 들리면 오십 대인 거예요?
오십 대가 들어야 될 소리입니다. 오십 대.
오십 대가 아니시죠?
저희
오십 대가 들어야 될 소리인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무서워.
지금 안 드셨어요?
안 들려.
도현 씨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진짜? 지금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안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어, 어떻게 랑종보다 더 무섭다.
아까보다, 아까보다 훨씬 안 들리긴 한데 들리긴 들렸어요.
네.
진짜? 말도 안 돼.
그럼 도현 씨가 지금 오십 대의 귀를 가지고 있는
저보다 근데 뭐 귀가 좀 늙으면 어때? 나 얼굴이 젊어서 늙어도.
나 귀가 작아가지고.
세 번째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장성규 씨와 강성주 박사님만 들으셨습니다. 삼십 대부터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아, 안 들렸어.
이게 열 살이나 어리네요.
됐다, 됐다, 됐다.
네 번째 소리입니다. 십 대부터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아, 전혀
안 들린다. 진짜 안 들려.
근데, 근데 전 이거 시, 테스트할 때 저는 아무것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네요.
아니요, 교수님, 저도 하나밖에 못 들었어요.
도대체 뭘, 뭘 들린 거지?
우리 교수님께서는 육십 대의 청력.
육십 대 이상입니다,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죠? 저는 아무것도 못 들었으니까.
아,
아유, 너무 이실직고 해주셔서.
육십 대라고 쳐요.
예, 육십 대로 하겠습니다.
네네. 우리 어, 도현 씨가 의외예요. 전 가장 어린 귀를 가지셨을 줄 알았는데 오십 대. 네.
안타깝네요.
그리고 존박 우리 재식 작가님께서 사십 대, 성주 박사님과 제가 뭐 삼십 대
어.
음흠.
귀를 가졌습니다.
다행.
근데 저는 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아까 새 이야기 해주셨는데 사실 동물들 같은 경우에 사람하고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달라서 예를 들어서 뭐 고래 같은 그런 동물들은 굉장히 낮은 소리도 잘 듣고 그래서 막 박쥐 같은 이런 동물들은 굉장히 높은 소리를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소리를 들, 들을 수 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 아마도 이렇게 낮은 소리를 오히려 잘 들으시는 뭐 교수님이나 도현 씨 같은 분께서 약간 고래와 같은 그런 청력이라면 나, 높은 소리를 잘
아.
박쥐예요?
들으시는 뭐 이런 분들께서는 약간 박쥐와 같은 그런
어, 진짜, 아니, 박쥐 소리 많이 듣습니다.
어.
박쥐.
결국은, 결국은 가운데 낀 두 분 빼고 우리는 고래고 둘은 박쥐 같은
네네. 아, 그러니까.
어, 박쥐와
사람이다.
예.
커뮤니케이션 하시는군요.
아, 네네.
사람마다 들을 수 있는 이렇게 주파수가 조금씩 다른데 그걸 가지고 이제 우스갯소리로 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음.
어, 시어머니가 며느리 소리는 못 듣고 아들 소리는 잘 듣는다 뭐
어.
어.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아, 이것도 뭔가
서운하네.
예, 근데 뭐 그걸 가지고 이제 해설을 하기를 시어머니께서 이제 나이가 좀 드시면 아들의 낮은 소리가 귀에 좀 더 잘 꽂히고 며느리의 높은 목소리가 좀 귀에 덜 꽂힌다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하기도 하는데
음. 아.
네네.
해설을 하기 그렇죠.
지금 중저음 며느리들 너무 서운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는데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니. <laughs>
뭐.
물리학자의 눈으로는 좀
오.
오, 오늘은 두 분이 박이 터지네요.
어.
일단 먼저 그 아무리 제가 육십 대의 청력을 갖고 있지만 제가 알기로 제가 만 헤르츠 정도의 음은 듣거든요.
반론인데?
뭐 어쨌든 몇 옥타브 음이거든요.
어.
어떤 시어머님도 <laughs> 어떤 며느리도 그만큼의 높은 소리로 말하지 않습니다.
어. 오. 아, 아.
일단 그게 첫 번째 보류.
반박을 하셨네요.
그다음에 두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
네요.
하나가 아니에요. <laughs> 두 번째, 낮은 음을 더 잘 듣는다라는 거는 사실은 이건 측정을 해봐야 됩니다.
어.
그 시어머니한테 아들과 며느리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것에 더해서 해야 할 실험은 친정 어머니에게 사위와 딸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어, 세상에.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우리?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
이게
어, 피곤해라, 피곤해라.
그 사실 시어머님이 아들이 더 사랑스러울까요? 며느리가 더 사랑스러울까요? 당연히 아들의 얘기를 더 들을 거고요.
어, 아.
음. 그래서 이걸 저라면 입장을 바꿔서 그 음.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 앞에서 사위와 딸이 같이 얘기하게 하고 그때 어떤 소리를 더 잘 인식하는지를 실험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집집마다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억울해 마세요.